안녕하세요. 예원당입니다. 2025년도 을사년이네요. 용띠에 대해서 오늘 점사를 봐드리려고 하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의 조금 좋은 팁이 됐으면은 저는 그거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용띠 경진생이네요. 26. 이 26 무서울 게 없지. 뭐가 무섭겠어. 이제는 그동안 뭐 시험 보고 취직하려고 뭐 연애 좀 하려고 뭐 좀 하려고 하면 다 안 됐죠. 을사년에는 돼요. 내가 원하는 곳 시험도 보시고. 근데 용띠들이 대체적으로 보시면은 속앓이를 많이 해요. 속앓이를. 그러니까 화나면 화나는 대로 좀 풀으시고 담지 마시고 참지 마시고, 속에 자꾸 담으면 곪아 터지면은 터져서 괜히 용 입에서 불 나오듯이 사람한테 상처 주는 말 잘하고, 확 내질려서, 안 해던 말 해가지고 손해봐가지고 망신살 뻗치고 낭패보고, 이 용띠들이 대체적으로 그러거든요. 또 그리고 대가리 노릇 하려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꼭 대장 노릇 하려고 그러는 경우들이 많아요. 고집 부리지 마시고 담지 마시고, 기분 나쁜 거 있으면은 그때그때 푸시고, 힘든 거 있으면 아유 참아보자 이러지 마시고 그때그때 푸시고, 푸는 법을 좀 공부들을 좀 하셔야 돼요. 취미생활을 많이 가지시란 얘기예요. 내가 화를 풀 수 있는, 그래야 쌓이지가 않으시는데, 이 용띠들 올해 경진생 같은 경우에는 취직하시는 분들, 지금 얘기를 하면서 잠깐 이렇게 뜨는 이유가, 만약에 항공사, 여행사 쪽에 CEO가 되고 싶어요, 뭐 승무원이 되고 싶어요, 뭐 연구직 쪽으로 가시면 뭔가를 그런 쪽으로 가시면 전문직 쪽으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시험 한번 보셔도 나쁘진 않아요. 자꾸 움츠려 있지 마시고 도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뭐 패션 쪽에 계시는 분들, 내가 자리가 변동을 해가지고 새롭게 시작을 해가지고 올해 좀 잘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괜찮아요. 올해는 용띠들이 내가 상승해서 동서남북 분주히 바쁘게 움직이시는 애시거든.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경진생들은 같은 연애 운도 열렸어요. 연애 운도 열렸는데 이 용띠들은 약간 벽을 치는 게 좀 많아요. 사람을 약간 벽을. 그래서 좀 쉽게 연애하는 거를 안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한 분 나쁜 분들은, 용띠들이 이렇게 최고 나쁜 버릇 하나 고치세요. 다 똑같아요, 용띠들은. 제발 사람 간 좀 보지 마세요. 이렇게 찔러보지만 말라. 찔러봤다가 아니면은 아유 말지. 포기들도 또 많어. 그러니까 그건 나쁜 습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셔서 26살 경진생 자신감 가지고 파이팅 한번 도전해보시고 취직하시는 분들, 연애하시는 분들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무진생이네요. 용띠들, 아우, 작년에 뭐 시험 봤다가 떨어졌어요. 뭐 연애했다가 결혼했다가 파했어요. 깨졌어요. 뭐 결혼하려다가 뭐 연애하다가 헤어졌어요. 어디 직장 가서 뭐 잠깐 일하고 잘렸어요. 이러신 분들 많은데 이 무진생들이 약간 좀 게을러. 그리고 약간 앉아서 거저 먹으려고 하는 스타일들이 좀 있어요. 이 용띠들, 이 무진들 보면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러지 마시고 자기가 노력해서, 아, 나는 이 무진생들 분들한테는 차라리 외국 나가서 살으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해주거든요. 한국은 너무 좁다. 얘네가 한국에 살 바에 외국 나가서 일을 찾아서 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 외국 회사에 가서 일하는 거 한번 찾아봐서 일을 해봐라. 그래서 가서 옛날에 그랬던 분들 잘 되신 분들도 많으시는데 이 용띠들이 약간 이 무진생들은 약간 느려. 하늘 천따지 약간 느리신 분들이 계세요. 좀 세월아 내월아 좀 가시는 분들이 약간 느긋하게, 그리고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내려보시는 형국들이 많으시거든. 무슨 좀 잘난 척을 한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근데 올해 을사년 들어와서 용띠들 무진생도 자기가 하고 가서 새롭게 시작하고 재혼을 하시든가, 만약에 결혼을 하시, 올해는 결혼운도 들어오시고 문서운도 들어오시는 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는 문서를 잡으려면 결혼도 문서, 자식이 나는 것도 문서고, 직장에서 저거 되는 것도 문서고, 차 사는 것도 문서, 문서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올해 용띠들 같은 경우는 문서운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집안에서 그동안 애 못 낳고 애를 갖고 싶었는데 결혼 생활 했을 때 올해는 애도 들어오시는 해시거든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집안에서 자꾸 웃을 일, 꽃필 날, 좋은 날이 많으시니까. 저희 엄마 아빠가 그동안 아프셔가지고 너무 저거 했는데 우리 물어보신 분들 괜찮으세요? 좋아지실 거예요. 근데 또 사람 간을 좀 보지 마라. 그것만 고치시고 가시시면 39, 8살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화이팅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병진생이네요. 49살. 50살이네요. 올해는. 아휴, 참 바쁘네요. 자식 쫓아다니랴, 마누라 쫓아다니랴, 서방 쫓아다니랴. 거의 보면은 이렇게 이 경진생들을 보면은 부부끼리 돈 버는 부부들이 많아요. 혼자만 버는 타격들은 없어요. 열에서 한 두세 명은 남편 잘 만나가지고 집에서 띵까띵까 그냥 돈만 받고 쓰는 사람도 있고, 또 남자도 여자 잘 만나가지고 그냥 놀러 다니시면서 그냥 즐기시는 분들도 많은데, 올해 용띠들 같은 경진생들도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박대감과 여러분께도 큰 힘이 됩니다. 한번 꾹 눌러주시고 좋은 기운과 복 많이 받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괜찮습니다. 자기가 새롭게 변화수에서 작년에는 근심 걱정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올해는 치고 가는 올라가시는 수고, 운도 튀는 운이시기 때문에 좀 게으른 거를 좀 빠삐 움직여서 새로 추진해서 팍팍팍팍팍 한번 다녀보시고, 사업적으로 가시는 분들 빨리 움직이시게 되시면은 좋은 성과가 많으시는 해예요. 집안에서도 지금 약간 안정이 되시고 자식들 속썩여도 이제 마음 잡아서 공부도 하려고 하시는 형국이고 이러시기 때문에 근데 조금 이 병진생들이 내가 아까도 말씀드린 거저 먹는 거는 없습니다. 거저 먹는 거는 없기 때문에 지가 노력한 거 그냥 다시 덮지 마시고 올라가셔서 노력해서 한번 추진해서 가시면은 그 쌍따봉이 돼서 이제는 한 내가 봤을 때는 올해부터 한 5년간은 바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영업하시는 뭐 하시는 분들 한번 열심히 파이팅해서 한번 도전해서 시작해서 보세요. 벌려서 나중에 왜 선생님 말 듣고 벌려봤다 저 안 돼서 그러지 마시고, 그거는 사실 생일 달을 물어봐야 돼. 생일 달을 봐야 되니까 그거는 궁금하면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그리고 61, 올해는 뭐 갑진생들, 뭐 진생들, 용띠들 다 좋네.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 61, 62이잖아요. 한갑 지나고 났잖아요. 근데 조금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은 소화불량이 좀 안 되는 애야. 뭔가가 가슴속에 답답하네. 뭔가가 조금 잘 풀릴 것 같은데도 참 안 되는 애. 작년에는, 옛날에는 보면은 그래도, 좋으면 확 좋아졌다가도 그랬었는데, 올해는 왜냐면은 몇 년간 힘드셨죠? 4, 5년간 아마 3, 4년간 힘드셨을 거야. 그게 올해까지 물고 늘어져요. 쉽게 얘기하면은 돈 빌려줬다가 그 몇 년 전에 돈 뭐 투자를 했는데 그 돈 못 받아가지고 끙끙끙끙 거리시는 분들, 뭐 남한테 뭔 일을 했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 또 뭐 수술을 했는데 그게 몸이 완쾌가 안 되시는 분들, 재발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올해는. 갑진생들은. 그러시기 때문에 올해는 뭐니 뭐니 해도 건강만 잘 잡히시고 가라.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자꾸 짜증내고 승질내지만 마라. 이러시는 해시기 때문에 건강수. 그리고 이제 이 판에서 올해는 또 약간 이 용띠들이 보면 단명인 사주들도 있어요. 61에서는 건강수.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절대 상가집 가시면 안 돼요. 상가집 가시면 아니 되고, 집안에 자체만 줄주성 내가 내 몸으로 치시는 애기 때문에 건강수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큰 병 만들지 말고 아프면 병원 가시고, 아프면은 병원에서 수술 받으면 수술 받으시고, 아프면 병원 가야 돼요. 사주팔자는 안 좋으면 무당집 찾아오지만 건강수 안 좋으시면은 병원 가시고 돈 떨어지면 은행 가시면 돼. 무당 말이 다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올해 같은 경우는 갑진생 건강수 최고예요. 사고수 건강수만 잘 챙기세요. 그 이상 그래야지 70부터 좋아지시는 해시기 때문에 오래 살 수 있어요. 올해는 단명사 이 갑진생들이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돌아가시는 분들 그것만 주의하시고, 임진생이시다.
아유, 그동안 풍파풍파 그냥 징그럽고 시끄럽고 아주 그냥 지긋지긋하다. 그래도 올해는 집안에 우환 없고 풍파 없고 이제부터는 그래도 마음 편안하고 아유 그래도 조금 덜 일하고 먹고 살겠다. 괜찮다. 네가 움직이고 가시는 길에 조금 가시면 9, 10월 달만 조금 조심하시고 피해 가시면은 그 외에는 크게 뭐 돈 많이 버는 게 중요하겠어요. 뭐가 중요하겠어요. 돈 많은 사람은 돈을 쓸어 다닐 것이고 돈 없는 사람은 자식들한테 그래도 용돈 받아 쓰실 것이고 그래도 내가 노력한 결과 돌아오시는 형국이시고 이제는 입 좀 이렇게 닫지 마시고 좀 서운한 거 있으면 서운하다고 얘기하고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드시고 싶다고 자식들한테도 얘기해서 드세요. 뭐 눈치 보지 마시고 이 용띠들은 참 그 눈치 보는 게 문제야. 남 배려하고 남한테 피해될까 봐 그건 이제 습관이 돼서 그래. 그러지 마시고 당당하게 고기 드시면 고기 먹고 싶다고 얘기하시고 하시면은 괜찮으시고 뭐 대체적으로 다 봐드릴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보면은 용띠들이 올해는 그나마 잘 피해가시고 옛말에 용꼬리로 살 바에 뱀대가리로 살겠다고 하지만 그래도 올해는 청룡이기 때문에 용하고는 합수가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러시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해서 대체적으로 올해 용띠들 운세 같은 경우는 마을사년이시고 외로워 찾아드는 용띠 하하고는 합수가 어떻게 찾아드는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는 좋다. 나쁘지 않다. 평탄하다. 평안하고 그건 없다. 괜찮다. 집안에 좋은 소식 많이 들리고 직장에서도 사업 취직하시는 분들 뭐 직장 내 좋은 소식 많다. 걱정하지 마라. 근데 최고 좋은 건 갑진생만 좀 조심하세요. 그러시면 대체적으로 좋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분들이거든요. 근데 올해는 을사년은 2025년은 괜찮습니다. 괜찮다는 거는 건강도 좋아지시고 그래도 집안에 좋은 일도 좀 생기고 자식 새끼들 늘 속썩이고 좀 좋은 일이 많으시니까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셔서 새롭게 을사년 좋은 해로 한번 맞아보세요. 그러시면 괜찮습니다. 근데 을사년은 남자 이 을사년들은 그러면 전생에 무슨 술하고 왼수를 줬는지 술 쪽으로 건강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남자분들 술 고락고락 고집 부리지 마시고 마누라 말도 들고 좀 자식 얘기도 듣고 친구 얘기도 듣고 우리는 술 담배 조금 자제하세요. 괜찮습니다. 어디 보자. 지금 뭐 80으로 넘어가서 그럼 80 넘어가실 때는 뭐 개미생이시네요. 뭐가 있겠어요. 내 갖고 있는 쌈짓돈 안 나가면 되고 그동안 뭐 자식들 좀 보태주겠다고 했다가 상처받은 경우도 많고 올해는 그냥 내 건강수 삼재지만 괜찮습니다. 건강수 잘 챙기시고 그래도 집안에 그 몇 년 사이에 지인들 가셨던 분들 많으셔서 특히 작년에 옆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생명이 연장돼서 그냥 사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큰 풍파는 거쳐가고 사자도 왔다가 넌 좀 더 살아라. 그리고 아직 갈 때가 아니다. 두고 가시는 때문에 건강만 잘 챙기시고 잔소리 조금 줄이시고 이러시면 가정에 평화롭고 되니까 그렇게만 따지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